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김주애에 대한 분석을 하는 동영상을 제가 게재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니, 김정은에게 아들은 없는가? 사실 이건 무시할 수 없는 문제 제기입니다. 아들이 있을까? 없을까? 저는 평양에 있는 소식통으로부터 김정은에게 이천구 년, 이천십 년에 태어난 아들이 있다는 정보를 예전에 들었습니다. 김정은이 이십 세밖에 안 된 이설주를 데려다 몰래 아이를 낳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김정일이 살아있을 때니까 아버지 몰래 여자를 품어 아이를 낳으면 불호령이 떨어질 수도 있고 후계자에서 탈락할지도 모를 때였습니다. 김정일도 그렇게 아버지 몰래 성혜림에게서 아들을 얻었으니 부전자전이죠. 그래서 이설주가 아이를 낳고 이천십 년 오월 다시 은하수 관현악단에 들어와 독창 가수를 했다는 것입니다. 악단에선 일 년 동안 이설주가 사라졌는데 이런 것을 물으면 잡혀가니 모두가 쉬쉬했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이설주와 공식 결혼했으면 왕비라고 할 수 있는 이설주를 다시 평범한 가수로 복귀시키진 않았겠죠. 김정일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죽고 몇 달 뒤 김정은은 이설주의 손을 잡고 공개석상에 등장했습니다. 이젠 눈치 볼 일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소문이 사실인지는 아직 확실히 증명된 것은 없습니다. 저도 그냥 그런 설이 돈다는 정도로 얘기하는 것이지 제가 가서 김정은 집안을 들여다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아들이 있다고 해도 김주애가 등장한 이천이십이 년 시점에는 죽었든가 아니면 모자라든가 아니면 진짜로 없든가 등등의 이유로 김주애가 후계자 순위에서 최선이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김주애에게 남동생이 있다는 설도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은 김정은의 부인 이설주가 이천십칠 년경에 자식을 낳았다고 밝혔지만 성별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태어난 아들이 있다면 이제 겨우 팔 세이고 김정은이 쓰러졌던 이천이십이 년엔 오 세밖에 되지 않았을 겁니다. 이 나이 어린이애는 아무리 욕심을 부려도 공개하기엔 무리입니다. 하지만 딸에게 권력을 물려주는 것도 부담이 매우 큰 일입니다. 주애가 다른 성씨의 남성과 결혼해 아들을 낳으면 김씨 왕조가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김씨와 결혼해 김씨 아들을 낳는다면 역시 김씨 왕조가 되겠지만 그래도 혈통이 꼬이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부장적 사고방식이 강한 북한에서 아무리 김씨네 혈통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진심으로 여성을 지도자라고 섬기는 것도 아직까진 무리입니다. 딸에게 권력을 물려주는 일은 조선 왕조 오백 년 역사에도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재벌들조차도 딸에게 기업을 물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김정은도 가능했다면 아들에게 권력을 물려주고 싶을 겁니다. 김정은이 마음만 먹는다면 이설주가 아닌 다른 여성들에게서 얼마든지 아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자신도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어쩌면 지금 김정은에겐 어머니가 다른 어린 아들이 여럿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도 지금은 너무 어려서 현재론 유사시를 대비한 후계자용으론 김주애를 대신할 수는 없겠죠. 아들이 이십 세 좌우까지 성장할 때까지 김정은이 무사히 살아있다면 그때 가서 주애를 뒤로 물리고 아들을 후계자로 내세우는 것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북한 주민들이 후계자로 알았던 김주애가 새로 나타난 세자를 깍듯하게 섬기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후계자의 권위도 함께 오르겠죠. 하지만 이것 역시 큰 위험부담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딸을 너무너무 사랑한다면, 그래서 사랑하는 그 딸의 평생을 지켜주려 한다면 모친이 다른 아들에게 후계자 자리를 선뜻 넘겨주기 어려울 겁니다. 만약에 어머니가 다른 아들을 후계자로 내세우면 주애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그 후계자는 권력의 누수를 막기 위해 정통성을 갖고 있고 북한 주민들도 오랫동안 후계자로 알았던 주애를 나아가 모친인 이설주까지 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름 아닌 김정은 본인이 이복형 김정남을 전 세계가 보는 앞에서 잔인하게 독살한 본보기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후계자를 교체한다는 것은 결국 자기 손으로 딸을 죽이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주애에게 권력을 넘기거나 가장 아끼는 자식임을 오래오래 과시함으로써 누가 후계자가 되더라도 함부로 주애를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김정은은 또 본인의 경험을 통해 주애를 어려서부터 노출하는 것이 나쁘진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새파랗게 젊은 이십오 세 김정은이 등장하자 북한 주민들은 어린애가 알면 뭘 알겠냐며 수군거렸습니다. 김정은은 실권을 잡고 있던 고모부 장성택이나 다른 고위 간부들을 만날 때마다 앞에선 깍듯이 대하면서 뒤에선 무시하는 시선을 수없이 받았을 겁니다. 그때 받은 분노가 내 후계자는 일찍 능력을 갖춘 인물임을 보여주겠다는 결심으로 이어졌다면 어린 주애를 데리고 나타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이 오 대 세습까지 염두에 두고 있지 않다면 주애에게 넘기는 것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왕조시대가 아닙니다. 세계 정치, 경제, 문화, 과학기술은 불과 십 년 전을 까마득한 시절로 바꾸고 있습니다. 김주애가 육십 세까지 통치한다고 해도 이천칠십삼 년, 즉 사십팔 년 뒤의 일입니다. 인공지능의 급격한 발달로 아무리 뛰어난 미래학자도 이십 년 뒤를 예측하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김정은이 조금만 지능이 있어도 사회주의를 사칭한 기형적인 김씨 왕조가 이천백 년까지 유지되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 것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이유들 때문에 김주애 여왕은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현 시점에서 주애가 후계자라고 확실하게 단정하기도 무리입니다. 주애가 수없이 사진으로 등장했지만 아직 북한 주민들에겐 그의 이름이 공개된 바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자제분, 조선의 샛별 등으로만 불려졌기 때문입니다. 어떤 권력자든 자신의 권력은 자녀에게 최대한 늦게 물려주려 합니다. 기업인조차 후계자를 가능한 한 늦게 임명하려 하죠. 후계자를 지정하는 순간 권력 누수가 일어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이치입니다. 김씨 일가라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김정일은 후계자 자리를 꿰찬 뒤 아버지 김일성을 허수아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런 것을 누구보다 잘 알 수밖에 없는 김정은이 어린 딸을 계속 데리고 다니는 것은 어쩔 수 없기 때문이겠죠. 바로 건강 때문일 겁니다. 건강에 자신이 있다면 딸을 구 세부터 데리고 나오지 않았을 것이고 후계자로 보이도록 국제무대에 데뷔시키는 등 위상을 높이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십 년 뒤에도 김정은이 무사히 숨을 쉬고 사는 데 성공한다면 그때 가서 후계 구도에 대한 생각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 시점에서 주애는 본인이 원하든 원치 않든 기괴한 왕국의 후계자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일생, 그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끝을 맺을지 점점 궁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